예, 안녕하십니까. 디스트로이어 애드온 강좌 애니메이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배울 이제 애니메이션은 이제 control mixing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control mixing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게 이제 각 SRF에 이제 단일 애니메이션만 박아놨다면은 이 control mixing은 이 애니메이션 하나에, 아, 애니메이션, SRF 하나에 애니메이션 두 개 이상을 이제 삽입하는 건데요. 네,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제 블랙 이글 작업하던 건데요. 이거를 가지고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기 좌측 엘리베이터를 주목해 주세요. 네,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 값뿐만 아니라 이게 aileron 값도 이제 같이 들어가서 움직이죠. Aileron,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병합해서 이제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이 control mixing 같은 경우는 이제 F-16 같이 그 flaperon이나 taileron을 가지고 있는 이제 항공기의 애니메이션을 구현할 때 많이 쓰여요. 뭐 F-16 같은 경우는 F-15나 F-18처럼 뭐 따로 그게 있는, 따로 이제 flap 옆에 aileron이 달려 있다거나 뭐 기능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서 이 flap하고 aileron을 통해서 이제 롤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그 설계가 되잖아요. 네. 이제 그거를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구현할 때 쓰고, 뭐 이렇게 보이듯이 이제 afterburner를 가지고 afterburner가 이게 엔진 이제 팬의 속도에 따라서 이게 돌아가는 걸 또 표현할 때 씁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그리고 저번 시간에 사용하던 교재를 한번 꺼내 봅시다. 네, 그렇죠. 모양새가 확실히 네, 바뀌었죠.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이제 그럼 바로 한번 실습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 같이 오른쪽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오른쪽이죠. 그럼 이제 저번 시간처럼 여기에다가 엘리베이터 값을 넣어 볼게요. 뭐 저번 시간 하는 거 복습하는 거라 생각하시고, 네, 그래. 네, 지금 네, 저번 시간처럼 되는 거 확인하셨죠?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게 SRF 하나에는 단일 애니메이션만을 이제 넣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반대로는 그 애니메이션 하나에 여러 개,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하나에 여러 개 SRF 값을 넣는 건 가능한데 SRF 하나에는 애니메이션 값 하나밖에 못 넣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거를 해야 돼. 이제 이거 flaperon이나 taileron, 지금 하려는 게 taileron을 우리가 지금 포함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이런 걸 이제 어떻게 구현하느냐. 그렇죠? 제가 말했죠. SRF 하나에는 애니메이션 하나밖에 입력을 못한다. 지금 여기서 대충 감을 잡으신 분도 계실 건데요. 그러면 SRF를 하나 더 만들어서 이걸 하느냐? 네, 맞습니다. 그 SRF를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그 SRF를 하나 더 만드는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건 좀 설명하기가 그렇고 직접 해보셔야 합니다. 자, 여기 Parts 탭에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insert SRF를 넣어주세요. 저는 여기다가 taileron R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이디는 자유롭게 써주세요. 그럼 여기 taileron R이라는 이제 object 이름과 함께 이제 SRF가 이제 공란으로 되어 있죠. 네, 이거는 이제 비어있는 SRF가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서 오른쪽 우클릭, indent, make excessive를 집어넣어줍니다. 그럼 여기 하나 하위 탭이 하나 만들 수 있게 설정이 됐죠. 클릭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 엘리베이터 값을 집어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 SRF는 이 밑에 엘리베이터, 오른쪽 엘리베이터 object랑 같은 걸 공유하는 거예요. 자, 그럼 aileron 값을 한번 넣어볼게요. 되나 안 되나? 그렇죠? 지금 오른쪽 엘리베이터니까 이게 좌로 롤링할 때는, 그렇죠? 이제 엘리베이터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조종면이 이제 올라가는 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기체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기울어지면 왼쪽이 내려가고 오른쪽이 올라와야 되니까 이거는 오른쪽에 있죠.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와는 다르게 플러스 값을 넣어줍니다. 약 마이너스 8도 정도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봅시다. 어? 이상하다? 그쵸? 이게 아니죠? 여러분이 상상하신 거는. 그쵸? 이걸 taileron이라고 할 수 없죠. 아까처럼 여기서 이제 그게 움직여야 되는 거 맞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새로 생성할 때 이거는 이제 가운데 생기는 거예요. 가운데. 그러니까 가운데 생기는 object로 중심축이 여기 센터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STA 컨트롤 눌러서 이 STA 컨트롤에서 저거를 했을 때, 애니메이션 값을 넣었을 때, 애니메이션 값을 넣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이 엘리베이터 값을 넣었을 때는 저 SRF 자체가 여기에 중심축이 생겨가지고 저 블렌더에서 편하게 이제 작업하기 위해서 중심축을 여기다 설정을 해줘가지고 이게 가능했지만은 이제 이 aileron 이게 이 SRF를 만들 때는 새로 만드는 거라서 여기 가운데 생겨요, 중심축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쵸? 근데 저희가 근데 뭐 이거 근데 대충 눈을 보고도 그냥 뭐 이거 ST 컨트롤 이거 눌러놓고 뭐 대충 뭐 0.1, 뭐 0.2 이렇게 해가면서 맞춰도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애매한 게 정확한 값을 넣지 않으면은 그 마우스나 스틱을 이제 상하좌로 움직일 때 그 aileron 값을 입력했을 때 이게 앞이나 뒤로 전진하면서 위로 기울어지고 아래로 기울어지고 그런 현상이 발생해요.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럼 어떻게 정확한 값을 넣느냐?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여기 SRF 중심값이 여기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쵸? 우리는 이제 여기 중심축을 여기다 두고 있고, 그쵸? 그 중심축으로부터 이제 이만큼 떨어져 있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뭐 두말할 거 없이 여기로 중심축을 여기로 가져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 값을, 이 포지션 XYZ 값을 그대로 센터, 이 여기 센터 값에 이제 옮겨줍니다. 어렵지 않죠? 가져오는 건요. 자, 그러면은 이거 이제 이게 포지션이 이제 여기로 이제 옮겨지면서 여기 이제 중심축이 있던 중심축이 이제 여기로 가면서, 네, 중립이 이제 여기와 이제 이게 중심축이 맞춰졌습니다. 이 aileron 값을 집어넣을 때요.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원위치로 가져옵시다. 네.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이제 중심축으로부터의 거리라고. 그럼 이거를 이제 원위치로 가져옵시다. 그대로 여기 센터 값을 이 포지션 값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돼요. 간단해요. 네, 어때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이 정확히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컨트롤 믹싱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럼 애니메이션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